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팔 일 기준 오늘은 바운드리스의 최근 흐름과 시장 이슈 그리고 앞으로의 전망에 대해 짚어보겠습니다. 영상 시청 중 궁금한 점이나 개별 매수 매도 타점이 필요하신 분들은 상단에 보이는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이쪽으로 문의 주시면 됩니다. 현재 바운드리스는 삼백육십구 원 선에서 거래 중이고요. 전일 대비 오 퍼센트가량 하락한 상황입니다. 최근 며칠간의 흐름만 봐도 하락 추세가 꾸준히 이어지고 있다는 점을 확인할 수 있죠. 시월 중순 잠깐 반등을 시도했던 모습이 보이긴 했지만 사백사십 원 언저리에서 강한 저항에 부딪히며 다시 지지를 잃고 무너지는 흐름이 나왔습니다. 지금 가격대는 차트상 중단 박스권 하단에 해당되고요. 일시적인 반등은 나올 수 있겠지만 뚜렷한 매수세 유입이 없는 이상 본격적인 추세 전환으로 보기는 어렵습니다. 차트를 보면요. 시월 이십오 일 전후 거래량이 한 차례 급증하면서 일시적인 상승이 나왔지만 그 이후엔 오히려 음봉 전환과 거래량 급감이 이어졌습니다. 이건 상당히 우려되는 흐름이고요. 즉 당일 맷집보다는 투기성 매수가 유입됐다가 빠져나간 구간으로 해석됩니다. 그만큼 이 구간에서 추격 매수하셨던 분들은 손절 타이밍을 신중하게 고려하실 필요가 있어요. 기술적 지표를 보더라도 네 시간 봉 기준 엠에이씨디는 데드 크로스 상태, 그리고 알에스아이도 중립 이하 영역을 벗어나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또 결국 아직까지 바닥 시그널로 볼만한 지표는 부족하다는 거고요. 지금은 손바뀜이 이루어지고 있는 자리, 흔히 말하는 지지 테스트 구간이 반복되고 있는 중입니다. 만약 강한 매수세가 유입되지 않으면 다음 지지 구간인 삼백사십 원에서 삼백오십 원대 테스트도 충분히 가능성 있는 시나리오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반대로 희망적인 포인트도 있어요. 바운드리스는 최근 탈중앙 지불 시스템 확대 관련 일부 해외 커뮤니티에서 언급되기 시작했고요. ZKC 기반 결제 연동 실험이 testnet에서 진행되고 있는 것이 확인된 바 있습니다. 특히 아시아권 사용자 중심의 커뮤니티 확장 움직임이 포착됐고 유입되는 거래량 대부분이 국내보다는 해외 거래소 중심이라는 점도 눈여겨볼 만한 부분입니다. 펀더멘털 자체가 꺼진 상태는 아니다라는 거죠. 또 하나 주목해야 할 건 ZKC 기반 DID 연동 실험이 이달 말까지 진행된다는 점입니다. 이 DID 시스템은 스마트 시티 기반 서비스 연동을 염두에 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만약 이와 관련된 구체적인 뉴스나 결과 발표가 나온다면 가격에 긍정적인 반응이 나올 가능성도 있습니다. 결국 지금 구간에서는 기술적 대응보다는 이슈에 대한 선행 정보 확보가 더 중요합니다. 가격만 보고 섣불리 진입하기엔 리스크가 크고요. 확실한 재료나 거래량 유입 여부에 따라 유연하게 대응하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정말 중요한 포인트 하나, 바운드리스는 한번 펌핑이 시작되면 굉장히 빠르게 흐름이 전개되는 코인이에요. 과거 사례를 보면은 하루 만에 이백 퍼센트 이상 급등이 나온 적도 있기 때문에 시장 분위기 반전이 시작되면은 빠르게 포지션을 잡을 준비도 반드시 필요합니다. 지금 구간에서 무리하게 추격 매수하거나 무리하게 손절하는 것 둘 다 리스크입니다. 보유자라면은 대응 전략, 신규 진입을 고려하신다면 시간 분할 진입 전략, 이 타이밍엔 꼭 수립하셔야 합니다. 개별적인 타점이나 대응 시나리오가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상단에 보이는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이쪽으로 편하게 문의 주세요. 보유수량, 평단, 투자 성향에 맞춘 맞춤형 분석 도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오늘 종목에 대한 설명은 다 했습니다. 이번에는 정말 중요한 말씀을 하겠습니다. 화면 보이시죠? 이건 단순한 광고 이미지가 아닙니다. 이 안에 앞으로 여러분이 코인 시장에서 어떻게 움직여야 할지가 다 담겨 있습니다. 지금 이 시간을 그냥 흘려보내면은 며칠 뒤에 혹은 몇 달 뒤에 그때 했어야 하는데 하는 후회로 돌아올 수도 있습니다. 맨 위를 먼저 보겠습니다. 구독자 이벤트라는 문구가 있습니다. 이건 제가 아무 조건 없이 드리는 혜택입니다. 그냥 들어오신 모든 분들께 열려있는 기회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언제까지라는 겁니다. 시장은 언제나 변하고 이런 이벤트는 영원히 열려있지 않습니다. 특히 코인 시장은 하루가 다르게 움직입니다. 오늘 오르던 종목이 내일은 떨어지고 내일 뜰 종목이 오늘은 잠잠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행동하는 사람이 결국 그 기회를 가져갑니다. 그 다음 화면 한가운데 큼직하게 보이는 번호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여러분이 기억해야 할 건 단 두 가지입니다. 이 번호와 이 번호로 보낼 단어입니다. 복잡한 절차 없습니다. 회원가입이나 긴 서류 절차 없습니다. 여러분이 해야 할 건 그냥 휴대폰을 꺼내서 문자창에 이 번호를 입력하고 그 안에 기회라는 단어를 써서 보내는 것. 왜 기회냐? 저는 이 단어를 정말 신중하게 선택했습니다. 시장에서 급등하는 종목, 폭발적인 상승이 나오기 직전의 종목을 잡는 순간, 그건 평생 몇 번 오지 않는 기회입니다. 그런데 대부분 사람들은 그 순간을 놓칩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정보를 제때 받지 못했기 때문이죠. 저는 그 순간을 여러분보다 먼저 알고 즉시 전달합니다. 그리고 그 출발점이 바로 이 문자입니다. 이 문자를 보내면 무엇을 받게 되느냐? 바로 오늘의 당일 유망코인 추천입니다. 그냥 종목명만 던져주는 게 아닙니다. 현재가가 얼마인지, 목표가는 어디인지, 손절가는 어디인지, 그리고 왜 그 가격인지까지 명확하게 적어서 드립니다. 목표가에 도달했을 때는 매도해서 수익을 확정짓고 손절가에 도달하면은 미련 없이 나오는 방식입니다. 이건 단순한 팁이나 조언이 아니라 실제로 시장에서 바로 써먹을 수 있는 실전 매매 시나리오입니다. 그리고 여기 중요한 단어가 또 있습니다. 종목 추천. 여러분이 혼자 종목을 고르려고 하면 수십 개, 수백 개의 차트를 보고 뉴스까지 다 찾아봐야 합니다. 하지만 제가 드리는 종목 추천은 이미 그 모든 과정을 거친 결과입니다. 수많은 데이터 분석, 거래량 체크, 시장 분위기 파악을 거쳐 정말 가능성이 높은 종목만 추려서 드립니다. 그 다음은 타점 제공. 이게 정말 핵심입니다. 좋은 종목을 알아도 언제 사야 하는지 모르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예를 들어 오르기 시작한 종목이라도 너무 늦게 들어가면 고점에 물릴 수 있고, 아직 바닥인 종목이라도 타이밍을 잘 잡으면 큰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제가 드리는 건 그 타점입니다. 매수 타점, 매도 타점이 명확히 제시되기 때문에 초보자도 그대로 따라하기 쉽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눈에 들어오는 문구 백 퍼센트 무료. 이건 정말 중요합니다. 보통 이런 정보는 유료입니다. 심지어 몇십만 원, 몇백만 원을 내고 들어가는 비공개방도 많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번 이벤트에서 구독자분들께는 단 한 푼도 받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부담 없이 받아보고 실제로 적용해보고 효과를 느껴보시길 바라기 때문입니다. 여기 보시면 Crypto Private Club이라는 이름이 있습니다. 이건 아무나 들어올 수 있는 공간이 아닙니다. 시장에서 검증된 전략과 정보만 공유하는 비공개 그룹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종목과 타점은 단순한 소문이 아니라 수많은 분석과 경험을 바탕으로 한 결과물입니다. 상상해보세요. 아침에 문자를 확인했는데 오늘의 단기 유망 코인이라는 안내가 와 있습니다. 현재가와 목표가, 손절가가 정확하게 적혀 있고 그 이유까지 설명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은 그 정보를 보고 즉시 매수를 하고 하루 이틀 뒤에 목표가에 도달하면 매도해서 수익을 챙깁니다. 이 단순한 과정이 반복되면 어느새 계좌가 달라집니다. 여러분, 코인 시장은 잔인합니다. 준비되지 않은 사람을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누군가는 정보를 먼저 받고 누군가는 뒤늦게 소문을 듣습니다. 결과는 뻔합니다. 먼저 받은 사람은 수익을 내고 늦게 받은 사람은 이미 끝난 흐름에 들어가 손실을 봅니다. 제가 드리는 건 그 먼저 받는 자리입니다. 이 자리를 확보하면 시장의 움직임을 한 발 앞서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정말 간단합니다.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기회라고 문자 보내기. 여러분이 이 영상을 보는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이 문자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은 몇 시간 뒤 혹은 하루 뒤에 새로운 종목을 받고 준비를 시작할 겁니다. 여러분은 그 자리에 있을 겁니까? 아니면은 또다시 기회를 놓치고 구경만 하실 겁니까? 투자에서 가장 비싼 대가는 놓친 기회입니다. 그리고 그 대가는 시간이 지날수록 더 크게 느껴집니다. 오늘 이 자리가, 이 순간이 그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시점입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합니다. 구독자 이벤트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문자 내용은 기회, 종목 추천, 타점 제공, 백 퍼센트 무료. 이 네 가지 키워드만 기억하면 됩니다. 행동은 간단합니다. 문자 보내기, 결과는 여러분이 직접 확인하게 될 겁니다.